이 영상은 몸에 좋은 wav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은 미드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과 뇌과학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렌즈라는 미드가 아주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프렌즈나 다른 미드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합니다. 미드는 350단어로 되어 있다는 책 들어보셨나요? 미드 프렌즈 전체 시리즈 대본을 빅데이터로 분석해본 결과를 책으로 만든 건데요. 프렌즈 전체는 15,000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이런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렌즈의 50%는 불과 50개 단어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가장 쉬운 영어 단어 50개를 대본 없이 들을 수 있느냐입니다. 만약 미드의 반을 차지하는 50개 단어가 안 들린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영어 귀를 뚫는 것입니다. 영어가 안 들리는데 말하는 연습을 하고, 영어가 안 들리는데 미드를 대본을 보면서 쉐도잉을 하고, 이런 방법은 실패하기 아주 쉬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일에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언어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순서입니다. 듣기가 잘 되고 나서 말하기를 해야 하고, 말하기가 잘 되고 나서 읽기를 하는 것이 순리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영어 공부법으로 유명한 고려대 심리학과 남기춘 교수는 한국인은 영어 읽기 뇌만 있고 듣기 뇌는 없다면서 뇌과학에 기반한 영어 학습법을 강조했습니다. 한글 속청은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한글 속청을 할 때 뇌를 fMRI로 촬영을 했더니 학습 능력을 관장하는 전두엽과 영어 듣기를 관장하는 베르니케 중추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글 속청 훈련을 하루 30분씩 한다면 영어 귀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든 영어 귀를 먼저 만들고 영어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머리가 좋아지는 도파민 대충영어 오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몸에 좋은 wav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은 미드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과 뇌과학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렌즈라는 미드가 아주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프렌즈나 다른 미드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합니다. 미드는 350단어로 되어 있다는 책 들어보셨나요? 미드 프렌즈 전체 시리즈 대본을 빅데이터로 분석해본 결과를 책으로 만든 건데요. 프렌즈 전체는 15,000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이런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렌즈의 50%는 불과 50개 단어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가장 쉬운 영어 단어 50개를 대본 없이 들을 수 있느냐입니다. 만약 미드의 반을 차지하는 50개 단어가 안 들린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영어 귀를 뚫는 것입니다. 영어가 안 들리는데 말하는 연습을 하고, 영어가 안 들리는데 미드를 대본을 보면서 쉐도잉을 하고, 이런 방법은 실패하기 아주 쉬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일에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언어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순서입니다. 듣기가 잘 되고 나서 말하기를 해야 하고, 말하기가 잘 되고 나서 읽기를 하는 것이 순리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영어 공부법으로 유명한 고려대 심리학과 남기춘 교수는 한국인은 영어 읽기 뇌만 있고 듣기 뇌는 없다면서 뇌과학에 기반한 영어 학습법을 강조했습니다. 한글 속청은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한글 속청을 할 때 뇌를 fMRI로 촬영을 했더니 학습 능력을 관장하는 전두엽과 영어 듣기를 관장하는 베르니케 중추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글 속청 훈련을 하루 30분씩 한다면 영어 귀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든 영어 귀를 먼저 만들고 영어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머리가 좋아지는 도파민 대충영어 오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몸에 좋은 wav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은 미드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과 뇌과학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렌즈라는 미드가 아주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프렌즈나 다른 미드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합니다. 미드는 350단어로 되어 있다는 책 들어보셨나요? 미드 프렌즈 전체 시리즈 대본을 빅데이터로 분석해본 결과를 책으로 만든 건데요. 프렌즈 전체는 15,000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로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이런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렌즈의 50%는 불과 50개 단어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가장 쉬운 영어 단어 50개를 대본 없이 들을 수 있느냐입니다. 만약 미드의 반을 차지하는 50개 단어가 안 들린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영어 귀를 뚫는 것입니다. 영어가 안 들리는데 말하는 연습을 하고, 영어 안 들리는데 미드를 대본을 보면서 쉐도잉하고, 이런 방법은 실패하기 아주 쉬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이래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언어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순서입니다. 듣기가 잘 되고 나서 말하기를 하고, 말하기가 잘 되고 나서 읽기를 하는 것이 순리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영어 공부법으로 유명한 고려대 심리학과 남기춘 교수는 한국인은 영어 읽기 뇌만 있고 듣기 뇌는 없다면서 뇌과학에 기반한 영어 학습법을 강조했습니다. 한글 속청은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한글 속청을 할 때 뇌를 fMRI로 촬영을 했더니 학습 능력을 관장하는 전두엽과 영어 듣기를 관장하는 베르니케 중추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글 속청 훈련을 하루 30분씩 한다면 영어 귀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든 영어 귀를 먼저 만들고 영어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머리가 좋아지는 도파민 대충영어 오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몸에 좋은 wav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 미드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과 뇌과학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렌즈라는 미드가 아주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프렌즈나 다른 미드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합니다. 미드는 350단어로 되어 있다는 책 들어보셨나요? 미드 프렌즈 전체 시리즈 대본을 빅데이터로 분석해본 결과를 책으로 만든 건데요. 프렌즈 전체는 15,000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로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이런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렌즈의 50%는 불과 50개 단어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가장 쉬운 영어 단어 50개를 대본 없이 들을 수 있느냐입니다. 만약 미드의 반을 차지하는 50개 단어가 안 들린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영어 귀를 뚫는 것입니다. 영어가 안 들리는데 말하는 연습을 하고, 영어가 안 들리는데 미드를 대본을 보면서 쉐도잉을 하고, 이런 방법은 실패하기 아주 쉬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이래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언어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순서입니다. 듣기가 잘 되고 나서 말하기를 해야 하고, 말하기가 잘 되고 나서 읽기를 하는 것이 순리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영어 공부법으로 유명한 고려대 심리학과 남기춘 교수는 한국인은 영어 읽기 뇌만 있고 듣기 뇌는 없다면서 뇌과학에 기반한 영어 학습법을 강조했습니다. 한글 속청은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한글 속청을 할 때 뇌를 fMRI로 촬영했더니 학습 능력을 관장하는 전두엽과 영어 듣기를 관장하는 베르니케 중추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글 속청 훈련을 하루 30분씩 한다면 영어 귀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든 영어 귀를 먼저 만들고 영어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머리가 좋아지는 도파민 대충영어 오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몸에 좋은 wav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 미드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과 뇌과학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렌즈라는 미드가 아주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프렌즈나 다른 미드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합니다. 미드는 350단어로 되어 있다는 책 들어보셨나요? 미드 프렌즈 전체 시리즈 대본을 빅데이터로 분석해본 결과를 책으로 만든 건데요. 프렌즈 전체는 15,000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로 바뀌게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이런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렌즈의 50%는 불과 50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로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이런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렌즈의 50%는 불과 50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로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이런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렌즈의 50%는 불과 50개 단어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가장 쉬운 영어 단어 50개를 대본 없이 들을 수 있느냐입니다. 만약 미드의 반을 차지하는 50개 단어가 안 들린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영어 귀를 뚫는 것입니다. 영어가 안 들리는데 말하는 연습을 하고, 영어가 안 들리는데 미드를 대본을 보면서 쉐도잉을 하고, 이런 방법은 실패하기 아주 쉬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이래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언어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순서입니다. 듣기가 잘 되고 나서 말하기를 해야 하고, 말하기가 잘 되고 나서 읽기를 하는 것이 순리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영어 공부법으로 유명한 고려대 심리학과 남기춘 교수는 한국인은 영어 읽기 뇌만 있고 듣기 뇌는 없다면서 뇌과학에 기반한 영어 학습법을 강조했습니다. 한글 속청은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한글 속청을 할 때 뇌를 fMRI로 촬영을 했더니 학습 능력을 관장하는 전두엽과 영어 듣기를 관장하는 베르니케 중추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글 속청 훈련을 하루 30분씩 한다면 영어 귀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든 영어 귀를 먼저 만들고 영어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머리가 좋아지는 도파민 대충영어 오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몸에 좋은 wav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 미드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과 뇌과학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렌즈라는 미드가 아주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프렌즈나 다른 미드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합니다. 미드는 350단어로 되어 있다는 책 들어보셨나요? 미드 프렌즈 전체 시리즈 대본을 빅데이터로 분석해본 결과를 책으로 만든 건데요. 프렌즈 전체는 15,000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로 바뀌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이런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렌즈의 50%는 불과 50개 단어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가장 쉬운 영어 단어 50개를 대본 없이 들을 수 있느냐입니다. 만약 미드의 반을 차지하는 50개 단어가 안 들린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영어 귀를 뚫는 것입니다. 영어가 안 들리는데 말하는 연습을 하고, 영어가 안 들리는데 미드를 대본을 보면서 쉐도잉을 하고, 이런 방법은 실패하기 아주 쉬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이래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언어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순서입니다. 듣기가 잘 되고 나서 말하기를 해야 하고, 말하기가 잘 되고 나서 읽기를 하는 것이 순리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영어 공부법으로 유명한 고려대 심리학과 남기춘 교수는 한국인은 영어 읽기 뇌만 있고 듣기 뇌는 없다면서 뇌과학에 기반한 영어 학습법을 강조했습니다. 한글 속청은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한글 속청을 할 때 뇌를 fMRI로 촬영했더니 학습 능력을 관장하는 전두엽과 영어 듣기를 관장하는 베르니케 중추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글 속청 훈련을 하루 30분씩 한다면 영어 귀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든 영어 귀를 먼저 만들고 영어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어리가 좋아지는 도파민 대충영어 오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몸에 좋은 wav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은 미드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과 뇌과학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렌즈라는 미드가 아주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프렌즈나 다른 미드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합니다. 미드는 350단어로 되어 있다는 책 들어보셨나요? 미드 프렌즈 전체 시리즈 대본을 빅데이터로 분석해본 결과를 책으로 만든 건데요. 프렌즈 전체 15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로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가장 쉬운 영어 단어 50개를 대본으로 들을 수 있느냐입니다. 만약 미드를 50단어로 안 들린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영어 귀를 뚫는 것입니다. 영어 안 들리는데 말하는 연습을 하고, 영어 안 들리는데 말하기, 연습을 하고, 영어 안 들리는데 이를 대본을 보면서 shadowing을 하고, 이런 방법은 실패하기 아주 쉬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이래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언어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순서입니다. 듣기가 잘 되고 나서 말하기를 해야 하고, 말하기가 잘 되고 나서 읽기를 하는 것이 순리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영어 공부법으로 유명한 고려대 심리학과 남기춘 교수는 한국인은 영어 읽기 뇌만 있고 듣기 뇌는 없다면서 뇌과학에 기반한 영어 학습법을 강조했습니다. 한글 속청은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한글 속청을 할 때 뇌를 fMRI로 촬영을 했더니 학습 능력을 관장하는 전두엽과 영어 듣기를 관장하는 베르니케 중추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글 속청 훈련을 하루 30분씩 한다면 영어 귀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든 영어 귀를 먼저 만들고 영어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머리가 좋아지는 도파민 대충영어 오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몸에 좋은 wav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은 미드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과 뇌과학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렌즈라는 미드가 아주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프렌즈나 다른 미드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합니다. 미드는 350단어로 되어 있다는 책 들어보셨나요? 미드 프렌즈 전체 시리즈 대본을 빅데이터로 분석해본 결과를 책으로 만든 건데요. 프렌즈 전체는 15,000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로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이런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렌즈의 50%는 불과 50개 단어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가장 쉬운 영어 단어 50개를 대본 없이 들을 수 있느냐입니다. 만약 미드의 반을 차지하는 50개 단어가 안 들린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영어 귀를 뚫는 것입니다. 영어가 안 들리는데 말하는 연습을 하고, 영어가 안 들리는데 미드를 대본을 보면서 shadowing을 하고, 이런 방법은 실패하기 아주 쉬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일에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언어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순서입니다. 듣기가 잘 되고 나서 말하기를 해야 하고, 말하기가 잘 되고 나서 읽기를 하는 것이 순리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영어 공부법으로 유명한 고려대 심리학과 남기춘 교수는 한국인은 영어 읽기 뇌만 있고 듣기 뇌는 없다면서 뇌과학에 기반한 영어 학습법을 강조했습니다. 한글 속청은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한글 속청을 할 때 뇌를 fMRI로 촬영을 했더니 학습 능력을 관장하는 전두엽과 영어 듣기를 관장하는 베르니케 중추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글 속청 훈련을 하루 30분씩 한다면 영어 귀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든 영어 귀를 먼저 만들고 영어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머리가 좋아지는 도파민 대충영어 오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몸에 좋은 wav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은 미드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과 뇌과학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렌즈라는 미드가 아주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프렌즈나 다른 미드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합니다. 미드는 350단어로 되어 있다는 책 들어보셨나요? 미드 프렌즈 전체 시리즈 대본을 빅데이터로 분석해본 결과를 책으로 만든 건데요. 프렌즈 전체는 15,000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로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이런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렌즈의 50%는 불과 50개 단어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가장 쉬운 영어 단어 50개를 대본 없이 들을 수 있느냐입니다. 만약 미드의 반을 차지하는 50개 단어가 안 들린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영어 귀를 뚫는 것입니다. 영어가 안 들리는데 말하는 연습을 하고, 영어 안 들리는데 미드를 대본을 보면서 shadowing하고, 이런 방법은 실패하기 아주 쉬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이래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언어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순서입니다. 듣기가 잘 되고 나서 말하기를 해야 하고, 말하기가 잘 되고 나서 읽기를 하는 것이 순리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영어 공부법으로 유명한 고려대 심리학과 남기춘 교수는 한국인은 영어 읽기 뇌만 있고 듣기 뇌는 없다면서 뇌과학에 기반한 영어 학습법을 강조했습니다. 한글 속청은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한글 속청을 할 때 뇌를 fMRI로 촬영했더니 학습 능력을 관장하는 전두엽과 영어 듣기를 관장하는 베르니케 중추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글 속청 훈련을 하루 30분씩 한다면 영어 귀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든 영어 귀를 먼저 만들고 영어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머리가 좋아지는 도파민 대충영어 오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몸에 좋은 wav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은 미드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과 뇌과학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렌즈라는 미드가 아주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프렌즈나 다른 미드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합니다. 미드는 350단어로 되어 있다는 책 들어보셨나요? 미드 프렌즈 전체 시리즈 대본을 빅데이터로 분석해본 결과를 책으로 만든 건데요. 프렌즈 전체는 15,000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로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이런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렌즈의 50%는 불과 50개 단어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가장 쉬운 영어 단어 50개를 대본 없이 들을 수 있느냐입니다. 만약 미드의 반을 차지하는 50개 단어가 안 들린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영어 귀를 뚫는 것입니다. 영어가 안 들리는데 말하는 연습을 하고, 영어가 안 들리는데 미드를 대본을 보면서 shadowing하고, 이런 방법은 실패하기 아주 쉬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이런 순서가 중요합니다. 언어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순서입니다. 듣기가 잘 되고 나서 말하기를 하고, 말하기가 잘 되고 나서 읽기를 하는 것이 순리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영어 공부로 유명한 고려대 심리학과 남기춘 교수는 한국인은 영어 읽기 뇌만 있고 듣기 뇌는 없다면서 뇌과학에 기반한 영어 학습법을 강조했습니다. 한글 속청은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한글 속청을 할 때 뇌를 fMRI로 촬영했더니 학습 능력을 관장하는 전두엽과 영어 듣기를 관장하는 베르니케 중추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글 속청을 하루 30분씩 한다면 영어 귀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든 영어 귀를 먼저 만들고 영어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머리가 좋아지는 도파민 대충영어 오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몸에 좋은 wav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은 미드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과 뇌과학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렌즈라는 미드가 아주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프렌즈나 다른 미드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합니다. 미드는 350단어로 되어 있다는 책 들어보셨나요? 미드 프렌즈 전체 시리즈 대본을 빅데이터로 분석해본 결과를 책으로 만든 건데요. 프렌즈 전체는 15,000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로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이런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렌즈의 50%는 불과 50개 단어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가장 쉬운 영어 단어 50개를 대본 없이 들을 수 있느냐입니다. 만약 미드의 반을 차지하는 50개 단어가 안 들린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영어 귀를 뚫는 것입니다. 영어가 안 들리는데 말하는 연습을 하고, 영어가 안 들리는데 미드를 대본을 보면서 shadowing을 하고, 이런 방법은 실패하기 아주 쉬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일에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언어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순서입니다. 듣기가 잘 되고 나서 말하기를 해야 하고, 말하기가 잘 되고 나서 읽기를 하는 것이 순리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영어 공부법으로 유명한 고려대 심리학과 남기춘 교수는 한국인은 영어 읽기 뇌만 있고 듣기 뇌는 없다면서 뇌과학에 기반한 영어 학습법을 강조했습니다. 한글 속청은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한글 속청을 할 때 뇌를 fMRI로 촬영을 했더니 학습 능력을 관장하는 전두엽과 영어 듣기를 관장하는 베르니케 중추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글 속청 훈련을 하루 30분씩 한다면 영어 귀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든 영어 귀를 먼저 만들고 영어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머리가 좋아지는 도파민 대충영어 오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몸에 좋은 wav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 미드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과 뇌과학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렌즈라는 미드가 아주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프렌즈나 다른 미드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합니다. 미드는 350단어로 되어 있다는 책 들어보셨나요? 미드 프렌즈 전체 시리즈 대본을 빅데이터로 분석해본 결과를 책으로 만든 건데요. 프렌즈 전체는 15,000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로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이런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렌즈의 50%는 불과 50개 단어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가장 쉬운 영어 단어 50개를 대본 없이 들을 수 있느냐입니다. 만약 미드의 반을 차지하는 50개 단어가 안 들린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영어 귀를 뚫는 것입니다. 영어가 안 들리는데 말하는 연습을 하고, 영어 안 들리는데 미드를 대본을 보면서 shadowing하고, 이런 방법은 실패하기 아주 쉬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이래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언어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순서입니다. 듣기가 잘 되고 나서 말하기를 해야 하고, 말하기가 잘 되고 나서 읽기를 하는 것이 순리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영어 공부법으로 유명한 고려대 심리학과 남기춘 교수는 한국인은 영어 읽기 뇌만 있고 듣기 뇌는 없다면서 뇌과학에 기반한 영어 학습법을 강조했습니다. 한글 속청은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한글 속청을 할 때 뇌를 fMRI로 촬영을 했더니 학습 능력을 관장하는 전두엽과 영어 듣기를 관장하는 베르니케 중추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글 속청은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한글 속청을 할 때 뇌를 fMRI로 촬영을 했더니 학습 능력을 관장하는 전두엽과 영어 듣기를 관장하는 베르니케 중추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글 속청 훈련을 하루 30분씩 한다면 영어 귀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든 영어 귀를 먼저 만들고 영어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머리가 좋아지는 도파민 대충영어 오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몸에 좋은 wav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은 미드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과 뇌과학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렌즈라는 미드가 아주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프렌즈나 다른 미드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합니다. 미드는 350단어로 되어 있다는 책 들어보셨나요? 미드 프렌즈 전체 시리즈 대본을 빅데이터로 분석해본 결과를 책으로 만든 건데요. 프렌즈 전체는 15,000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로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이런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렌즈의 50%는 불과 50개 단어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가장 쉬운 영어 단어 50개를 대본 없이 들을 수 있느냐입니다. 만약 미드의 반을 차지하는 50개 단어가 안 들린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영어 귀를 뚫는 것입니다. 영어가 안 들리는데 말하는 연습을 하고, 영어가 안 들리는데 미드를 대본을 보면서 shadowing을 하고, 이런 방법은 실패하기 아주 쉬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일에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언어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순서입니다. 듣기가 잘 되고 나서 말하기를 해야 하고, 말하기가 잘 되고 나서 읽기를 하는 것이 순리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영어 공부법으로 유명한 고려대 심리학과 남기춘 교수는 한국인은 영어 읽기 뇌만 있고 듣기 뇌는 없다면서 뇌과학에 기반한 영어 학습법을 강조했습니다. 한글 속청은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한글 속청을 할 때 뇌를 fMRI로 촬영을 했더니 학습 능력을 관장하는 전두엽과 영어 듣기를 관장하는 베르니케 중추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글 속청 훈련을 하루 30분씩 한다면 영어 귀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든 영어 귀를 먼저 만들고 영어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머리가 좋아지는 도파민 대충영어 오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몸에 좋은 wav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 미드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과 뇌과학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렌즈라는 미드가 아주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프렌즈나 다른 미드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합니다. 미드는 350단어로 되어 있다는 책 들어보셨나요? 미드 프렌즈 전체 시리즈 대본을 빅데이터로 분석해본 결과를 책으로 만든 건데요. 프렌즈 전체는 15,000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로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이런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렌즈의 50%는 불과 50개 단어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가장 쉬운 영어 단어 50개를 대본 없이 들을 수 있느냐입니다. 만약 미드의 반을 차지하는 50개 단어가 안 들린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영어 귀를 뚫는 것입니다. 영어가 안 들리는데 말하는 연습을 하고, 영어가 안 들리는데 미드를 대본을 보면서 shadowing하고, 이런 방법은 실패하기 아주 쉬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이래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언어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순서입니다. 듣기가 잘 되고 나서 말하기를 해야 하고, 말하기가 잘 되고 나서 읽기를 하는 것이 순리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영어 공부법으로 유명한 고려대 심리학과 남기춘 교수는 한국인은 영어 읽기 뇌만 있고 듣기 뇌는 없다면서 뇌과학에 기반한 영어 학습법을 강조했습니다. 한글 속청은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한글 속청을 할 때 뇌를 fMRI로 촬영했더니 학습 능력을 관장하는 전두엽과 영어 듣기를 관장하는 베르니케 중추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글 속청 훈련을 하루 30분씩 한다면 영어 귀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든 영어 귀를 먼저 만들고 영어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머리가 좋아지는 도파민 대충영어 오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몸에 좋은 wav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은 미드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과 뇌과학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렌즈라는 미드가 아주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프렌즈나 다른 미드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합니다. 미드는 350단어로 되어 있다는 책 들어보셨나요? 미드 프렌즈 전체 시리즈 대본을 빅데이터로 분석해본 결과를 책으로 만든 건데요. 프렌즈 전체는 15,000개 단어로 되어 있는데 80%는 350단어로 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책 제목이 이런 것이죠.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프렌즈의 50%는 불과 50개 단어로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가장 쉬운 영어 단어 50개를 대본 없이 들을 수 있느냐입니다. 만약 미드의 반을 차지하는 50개 단어가 안 들린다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영어 귀를 뚫는 것입니다. 영어가 안 들리는데 말하는 연습을 하고, 영어가 안 들리는데 미드를 대본을 보면서 shadowing하고, 이런 방법은 실패하기 아주 쉬운 잘못된 방법입니다. 이래는 순서가 중요합니다. 언어는 듣기, 말하기, 읽기, 쓰기가 순서입니다. 듣기가 잘 되고 나서 말하기를 해야 하고, 말하기가 잘 되고 나서 읽기를 하는 것이 순리이고 효율적인 방법입니다. 영어 공부법으로 유명한 고려대 심리학과 남기춘 교수는 한국인은 영어 읽기 뇌만 있고 듣기 뇌는 없다면서 뇌과학에 기반한 영어 학습법을 강조했습니다. 한글 속청은 뇌과학적으로 검증된 방법입니다. 한글 속청을 할 때 뇌를 fMRI로 촬영했더니 학습 능력을 관장하는 전두엽과 영어 듣기를 관장하는 베르니케 중추가 활성화된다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한글 속청 훈련을 하루 30분씩 한다면 영어 귀가 생깁니다. 어떻게 하든 영어 귀를 먼저 만들고 영어 공부를 하기 바랍니다.
머리가 좋아지는 도파민 대충영어 오쌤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몸에 좋은 wav 파일로 제작했습니다.
오늘 미드로 영어 공부하는 방법과 뇌과학 학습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프렌즈라는 미드가 아주 유명하고 많은 사람들이 프렌즈나 다른 미드로 영어 공부를 많이 합니다. 미드는